마을 주민들이 태양광으로 직접 전기를 만들어 판매하는 이른바 시민 햇빛발전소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환경도 보호하고 수익도 올릴 수 있어서 최근 부쩍 늘고 있다고 합니다. 김성우 기자입니다.
경기도 광명시 역시 광명도서관 옥상에 연간 전력 생산량 9만 킬로와트 규모의 햇빛발전소 1호기를 준공했습니다.
해주신 우리 광명시 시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연간 42톤의 이산화탄소 발생량을 줄이고 나무 14,000여 그루를 심는 효과를 내는데 앞으로도 학교, 도서관, 시민체육관 주차장 등에 확대 설치할 계획입니다.
햇빛발전소가
삶을 지속하기 위해서라도 기후위기에 잘 대응해야 되고 그 일환으로 햇빛발전소 사업을 첫 번째 준공식 하는데 MOU 체결해서 각 학교에 옥상에 좀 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기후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주민들의 수익도 올리는 시민 햇빛발전소 사업은 전국의 58개 조합 설립이 완료돼 한층 빠르게 확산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김성우입니다.